나이스한 아침입니다, 형님들. 예, 오늘 리뷰할 치킨은 컬투치킨입니다. 컬투, 라디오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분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몇 년 전부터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검색을 막 하다 보니까 일반 후라이드랑 매운 후라이드 이렇게 후라이드 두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매운 후라이드가 맛있다는 평이 많아가지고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사왔습니다. 예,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저희 동네 컬투치킨은 방문 포장 시 이천 원이 할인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직접 가서 방문 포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실제 구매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정가 만 육천 원인데 방문 포장해서 만 사천 원. 네, 그럼 한번 구성을 볼까요? 이거는 알새우칩 과자인데 서비스로 주셨네요. 서비스라고 적혀 있어요. 콜라 오백, 양념소스. 어, 근데 양념소스가 굉장히 큽니다. 치킨무, 본체. 예전에는 매콤한 후라이드 치킨 하면은 이제 케이에프씨 아니면 BHC 이렇게 두 종류밖에 없었는데 요즘에 이제 핫후라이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서 여기저기 이제 핫후라이드를 굉장히 많이 팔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핫후라이드의 원탑은 여전히 비에이치씨와 케이에프씨가 지키고 있죠. 과연 컬투치킨의 핫후라이드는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포장 박스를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치킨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 라벨이 하나 붙어 있는데 이 라벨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이 라벨에 적혀 있는 내용이 이 치킨에 사용된 닭을 키운 농장과 농장주의 이름이 적혀 있네요. 오, 뭐 실명제 이런 건가 봐요. 품질 보증을 확실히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어, 신뢰가 갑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국내산 정직한 십 호 냉장육을 사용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그러면 물을 뜯어주고, 야우. 네, 일단 닭의 크기는 닭다리의 크기가 제 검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긴 걸로 봐서 어, 닭의 크기는 좀 큰 편인 것 같습니다. 십 호 닭. 한눈에 보기에도 양이 좀 넉넉해 보여요. 어, 그리고 이제 치킨 안에 이렇게 포테토칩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게 매운 후라이드 치킨, 매후라 치킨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컬투치킨의 다른 후라이드 메뉴 중에 하나인 마후라 치킨, 마일드한 후라이드 치킨을 먹어봤어요. 그런데 이제 마일드한 후라이드 치킨은 이름과 똑같이 정말 마일드하더라고요. 튀김옷 색깔도 되게 샛노란 편이고 맛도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하면서 솔직히 좀 싱거운 느낌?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 매운 후라이드 치킨은 뭔가 좀 염지가 됐는지 일단 튀김옷의 색깔부터가 마일드한 후라이드 치킨보다 약간 더 갈색빛이 돌고 냄새도 벌써 마일드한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간이 좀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름이 매운 후라이드인데 안 매워요. 매운맛이 살짝 나려는 그런 기민이 있는데 정말 살짝입니다. 정말 살짝. 매운 치킨이라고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하나도 매운맛이 없어요. 그냥 후라이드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하나도 안 맵습니다. 그런데 역시 치킨이라서 그런지 맛은 있습니다. 저는 일반 후라이드를 이제 양념에다가 많이 찍어 먹는 편인데 지금 제가 양념을 안 찍어 먹고 지금 두 조각 정도 먹었거든요. 양념을 안 찍어도 싱겁지가 않습니다. 간이 어느 정도 짭조름하게 돼 있어서 뭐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도 맛있네요. 그러니까 밑간이 상당히 센 편인 것 같아요.
뭐 튀김옷도 되게 바삭바삭한 편이고요. 먹다 보니까 이제 매운맛이 아주 살짝은 나긴 납니다. 정말 아주 살짝, 아주 살짝. 근데 매운맛보다는 이제 짭조름한 맛? 어느 정도 염지가 되어 있는데 그 맛이 더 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매콤 짭조름. 근데 이 짭조름한 맛이라는 게 케이에프씨의 핫크리스피 같이 그런 짠맛은 아니고, 케이에프씨의 핫크리스피는 이제 염지가 너무 세게 돼서 시즈닝의 짠맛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소금의 짠맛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뭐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양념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후라이드를 먹을 때 양념에 아예 버무려 먹는 것보다 후라이드를 따로 시키고 이렇게 양념을 따로 찍어 먹을 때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왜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 살짝 양념의 맛이 산뜻하고 상콤한 그런 맛이 섞여 있는데 그렇게 후라이드랑 잘 맞는 양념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뭐 먹는데 거슬릴 정도의 그런 맛이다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양념이 좀 상큼한 맛이 많이 섞였어요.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취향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엔 닭가슴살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이제 치킨을 먹을 때 닭가슴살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닭가슴살이 뻑뻑하면은 중간에 먹다가 먹기 싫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닭가슴살입니다. 음, 닭가슴살 나쁘지 않네요. 부드럽습니다. 뭐 닭가슴살이 비비큐의 황금 올리브만큼 부드럽고 그렇진 않은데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요. 뭐 먹는데 거슬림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치킨 먹을 때 콜라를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인데 이거는 먹으면서 지금 콜라를 별로 안 먹고 있거든요. 튀김옷이 그렇게 기름을 많이 머금고 있는 편도 아니고 굉장히 깔끔한 편이네요. 느끼함을 좀 잘 잡은 치킨인 것 같습니다. 음, 만 육천 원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데? 그런데 이게 먹다 보니까 매운맛이라는 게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중첩되고 쌓이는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 지금 한 여섯 조각, 일곱 조각 정도 먹었는데 매운맛이 그래도 어느 정도 쌓여서 매콤한 맛이 혀에 살짝은 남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가 여전히 맵지는 않다는 점. 참고로 저는 매운맛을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인 정도의 매운맛을 먹는 편인데 그런 저한테도 이 정도의 매운맛이면은 이거는 사실상 안 매운 치킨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얼마 전에 먹어봤던 마일드한 후라이드 치킨, 마후라 치킨이랑 비교해봤을 때 염지도 상대적으로 좀 강한 편이라서 짭조름한 치킨 드시고 싶으면은 이거 시키면 될 것 같아요. BBQ치킨의 황금올리브 치킨 같이 좀 간이 세고 매콤한 맛이 어느 정도 가미되어 있는 치킨, 그런 치킨이랑 비슷하게 만든 치킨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살코기에서 잡내라든가 그런 부분도 하나도 없고 음, 괜찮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컬투치킨의 매운 후라이드 치킨, 매후라치킨 한번 먹어봤는데요.
뭐 아쉽게도 비비큐의 황금 올리브를 대체한다거나 할 정도로 맛있는 치킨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맛없는 치킨도 아니고 만 육천 원에 이 정도 양과 이 정도 맛이면은 가격 대비 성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비에이치씨의 핫후라이드랑 비교를 해봤을 때 글쎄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는 또이또이한 것 같습니다. 비에이치씨의 핫후라이드 치킨도 사실 핫후라이드라고 하긴 하지만 매운맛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거든요. 거의 뭐 컬투치킨의 매운 후라이드 치킨이랑 맛이 뭐 또이또이한 편인데 이 컬투치킨의 매운 후라이드 치킨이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비에이치씨의 핫후라이드는 맛이 좀 지나치게 인공적이고 자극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좀 탁한 맛? 그런 맛이 좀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저는 좀 먹기 거북하더라고요. 그리고 먹으면 이제 화장실을 계속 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도 하고요. 근데 이 컬투치킨의 매운 후라이드 치킨은 매운맛이 살짝 나기는 하는데 그냥 일반적인 후라이드 치킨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매운맛이 약한 편이라서 둘 다 매운 후라이드라고 표현은 하고 있지만 사실상 안 매운 그냥 일반 후라이드라고 봐도 무방한데 맛의 깔끔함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컬투치킨의 매운 후라이드 치킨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마일드한 후라이드 치킨같이 싱겁고 담백하지 않으면서도 간이 어느 정도 돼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기분 나쁘게 탁한 맛이라든가 그런 맛도 없고 깔끔하고 개운한 맛하고 매콤하고 짭조름한 그 염지가 돼 있는 맛하고 조화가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말을 두서없이 한 것 같아서 요약을 할게요. 매운 후라이드 치킨인데 맵진 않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런 치킨은 아니고 짭조름하고 매콤한 염지 이런 부분이 일반 후라이드에 비해서는 강한 편이다. 비에이치씨의 핫후라이드보다는 그래도 깔끔하고 개운한 편이라서 더 나은 것 같다. 어, 오늘도 이해하기 쉽게 평점을 밑에 깔아드릴게요. 오늘의 리뷰는 이걸로 마치고요. 나이스한 하루 되십시오, 형님들.